2024년 12월 15일 위험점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스마스 전에 그래도 전국이 해소될 것 같습니다. 그게 긍정적으로 보이고요. 그래서 보라색으로 바꿨습니다. 지금 구간은 전체 그 사이클로 봤을 때 그냥 사이클 한번 그려볼게요. 그러니까 가열됐다가 내려왔다가 이렇게 가는 과정에 지금은 이제는 요 구간에 와 있는 것 같아요. 요 구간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 녹색으로 갔을 때는 여기였고요. 지금 이 구간에 있는 것 같습니다. 왜 우리나라만 성장하지 못했나? 그거에 대한 근본적인 답변을 이제 내년에 추경을 통해서 이제 이루어져야 됩니다. 거부권은 없을 거고요. 예산 교섭권도 딱히 없을 거기 때문에 추경이 3월쯤에 일어나면 제일 좋을 것 같긴 한데 대통령 취임과 동시에 이제 추경이 일어나야 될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탄핵 쪽으로 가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일단은 그거는 뭐 헌재에서 결정 나는 거지만 그 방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시나리오는 한 2월쯤에 마무리되고 한 달 안에, 한두 달 안에 마무리되고 그러면은 이제 3월 혹은 4월부터 6월까지 요 사이 구간에 이제 진행이 가능하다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러면 칭일성으로 저는 민생이라는 이야기를 할 것 같고 그 민생의 핵심은 결국엔 추경이고 이 추경의 핵심은 결국에는 어느 당이 되든 간에 그 지역사랑 화폐 이걸로 연결될 겁니다. 이제 경제 분석을 새롭게 할 수 있거든요. 지금 대통령은 그 이상한 재정 안정화에 대해 빠져 있는 이상한 맹신론자였고 경제는 무조건 돈을 풀어서 이게 회수가 어떻게 된 간에 회수가 잘 되는 방향으로 돌려야 되는 거죠. 미국은 챗GPT로 그걸 성장을 시켰지만 실제로 얘네들이 성장하는 동력은 거대의 그러니까 혁신을 이끌어내는 자본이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혁신을 이끌어내는 자본이 우리나라도 이제 생길 수 있는 기회가 됐다라고 보고 아마 다음 정권의 말기에는 또 지난 정부랑 비슷한 상태가 될 거예요. 부동산 폭등 막 폭등이 일어날 거예요. 이유가 뭐냐면 돈을 푼 만큼 거기서 성과가 나고 성과가 나면 거기에 서울의 집값을 살 수 있는 많은 사람들이 생긴다는 거죠. 그거랑 연결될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기회입니다. 그래서 보라색으로 바꿨고 빨간색으로 거의 <laughs> 낙사하다시피 했지만 우상향하는 그 첫 시작이 될 거고 만약에 코로나 같은 상황이 벌어지면 또 내려갈 거예요. 그런데 그거는 진짜 이제 5%대라고 보고 있고요. 이제는 현금 5%로 대응하시면서 시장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용위험, 제2금융위험, 리세션 한계기업이 제1위험인데 한꺼번에 터질 수가 있었어요. 이번에 계엄 사태랑 연결해서. 근데 안 일어날 것 같고요. 중국 부동산 그냥 일본처럼 빌빌거릴 것 같고, 미국의 상업용 부동산, 중국 부동산 거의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상권이 있었던 원도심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기존의 상권이 있었던 지역은 신규 진짜 싼 땅을 개발한 개발 이익을 가져간 대기업들한테 이제 이거를 쓸 필요가 없죠. 그럼 일로 가버리면 되잖아요. 자기는 대기업이니까. 그러니까 그런 현상이 글로벌하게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런 상황에서는 기존에 있는 구상권을 살리기 위해서는 여기 있는 시설들을 잘 활용하고 주요 관광지화처럼 되면서도 이거에 메리트가 있어야 됩니다. 근데 솔직히 없어요. 이제 구도심의 거대한 그 빌딩들이 메리트가 있냐 물어본다면 없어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중동 위험이 있습니다. 중동 위험은 그대로 되는데 우리나라 위험이 더 강화됐었는데 지난주에 기억나시나요? 1번이 코리아 디스카운트였어요. 근데 사라졌고 사실상 사라졌다고 보는 거고, 다시 또 계엄과 준하는 사태 혹은 전쟁과 준하는 사태가 오면 되는데 북한이 이번에 보니까 인내를 한 게 보이더라고요. 그러면 우리나라는 평화로 넘어갈 수 있겠다, 그런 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금리 인하 미국, 금리 인상 일본이 12월에 미국이 금리 인하를 한다는 설이 유력한데 안 하면 시장은 요동칠 거고, 금리 인상할 때 일본이 1월에 금리 인상을 시작하든 12월에 금리 인상을 시작하든 금리 인상을 시작하면 또 요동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빨리 채비를 정비를 해야 이거를 대응할 수 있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한 번의 하락이 한 5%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신용위험은 37까지 올라갔는데 아마 다음 주 줄 것 같고요. 원달러환율 이것도 지금은 요렇게 깼습니다. 이제 외국인들은 알았던 것 같아요. 외국인들은 계엄령을 알았던 것 같아요. 거의 이제 셌던 거죠. CIA나 그쪽 라인에서 이제 나온 거고, 지금 여기 있으니까 올라가기보다는 이제 내려오는 방향으로 이제 역사적 고점, 그러니까 IMF가 가는 역사적 고점을 찍고 내려올 것 같습니다. 이제 채권시장 불황이고, 이게 전부 다 지금 탄핵이 되기 전에 일어났던 일들이고, 이제 정리가 되면 다시 원달러 환율이 안정화되면서 조금 나아질 수 있고, 만약에 지금 원달러 환율 높였던 세력들이 조금 더 투기적으로 우리나라를 공략하면 한 번 더 내려갈 수 있다. 그 확률이 5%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금융권 위험은 프로젝트 파이낸싱 이거 일어나는데 이건 뭘로 막아야 돼요? 채권으로 막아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를 잘했던 종목 기억나세요? MB가 제일 잘했어요. 이건 4대강 하면서. 그러니까 4대강에 준하는 그 토목 사업을 해야 되는 거고, 이 토목 사업이 뭘까라고 고민해야 됩니다. 이게 추경이 또 단초가 됩니다. 그러면은 건설업 살면서 혁신적인 기업들도 성장을 할 수 있는데, 저는 이거를 그냥 이제 4대강 그런 거보다는 친환경 에너지와 원자력 발전 이 두 가지를 해야 됩니다. 이 원자력 발전은 뭐냐면 소형 원전입니다. 소형 원전. 그리고 친환경 발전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쓰레기를 잘 처리하는 거고, 이 쓰레기를 가지고 매립을 해서 성장하는 나라 싱가포르의 예를 조금 활용을 잘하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제2금융권 대출을 증가하고 있는데, 이 대출을 감소하는 방법은 이번에 추경이 일어날 때는 소상공인들의 부채를 좀 탕감해주는 그런 정책들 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실은 없애고 우량은 살려주는 그런 정책을 해야 되고, 부실을 없애주는 방식도 이게 일을 하셔야 되는 거죠. 일할 수 있는 일자리를 만들면서 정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을 열심히 해서 수익이 안 나는 분들이 문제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걸 해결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시한폭탄의 기업 대출, 이것도 지금 안정화, 금리 인하를 조금 한 번 정도는 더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가 재정 정책을 조금 펼쳐도 되거든요. 그렇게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리세션과 경기 침체입니다. 경기 침체는 시점이 문제인데 지금의 상황에 딱 왔으니까 침체에 여기에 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글로벌 경기 침체를 얘는 얘기하는 거라서 아직 글로벌 경기 침체는 미국만 봐도 안 왔죠. 그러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고, AI 역습이 있습니다. 중임금 노동자의 실업이 발생할 것 같고 우리나라 추경이 필요해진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제조업 취업자는 19개월 만에 최대 감소를 했고, 그 다음에 계엄 쇼크란 시계 제로지만 이게 해결됐으니까, 탄핵이 됐으니까 조금 괜찮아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소비를 좀 촉진해야 되는데 이게 다 같이 해야 되니까 그런 부분이 영향고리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부동산입니다. 중국 부동산과 미국 부동산 같이 있는데 미 대선에서는 이런 정책들을 펼칩니다. 정책 불확실성 있고 우리 탄핵 정국까지 있고 달러 강세와 소극적 금리나 이걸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지금 이제 정치적 불확실성과 자본을 효율성 있게 배분하지 못했던 정부였는데 그거를 조금은 나눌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요거는 주의 깊게 보셔야 됩니다. 암호화폐, 상업용 부동산, 국영 공격. 이거는 얘네들이 튀어오르는 거에 대해서 나는 잡아보겠다라고 하는데 아시다시피 우리나라랑 비슷할 겁니다. 근데 얘네들이 뭘 했어요? 돈을 풀어가지고 이거를 부양시켜서 버렸어요. 그리고 이제 금리 인하 사이클 오니까 못 막는 거죠. 우리나라의 전철을 밟을 것 같은데 어차피 정권 교체이기 때문에 다음 정부에서는 자유경제로 약간 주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고, 그런 상황이라고 하면 얘는 조금은 한 사이클 정도 더 남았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 사이클은 무너질 때가 정말 위험해지는 거고요. 중국 같은 경우에는 금리 인하하면서 신산업을 하고, 잘 보시면은 글로벌에 지금 자동차 중에 전기차는 누구 거예요? 테슬라 말고는 중국차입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혁신이 중국에서 어느 정도 일어나고 있다고 보시면서 시장 대응 한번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보입니다. 자, 시리아 정권은 붕괴가 됐고 통화정책에 완화돼서 1.7% 상승했고, 이스라엘도 가서 이게 뭐 화학무기를 없애는 상황입니다. 화학무기랑 미사일을 강타해서 위험 제거하겠다고 했지만 이게 이거 조심해야 된다. 그 얘기가 나오는 거고, 여기서 만약에 더 큰 일이 벌어지면 확전이 일어날 수 있는 거라서 조금은 예의 깊게, 이스라엘이 있는 것 자체가 중동 위험은 계속 상수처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금리 인하입니다. 미국 금리 인하는 12월이 마지막이라는 썰이 있어요. 지금 이제 왜냐면 딱 인플레이션이 딱 멈춰져 있고, 그 다음에 일본은 한 번 더 미룰 생각이 있습니다. 왜냐면 미국이 금리 인하하면 일본도 미룰 수가 있어요. 근데 미국이 고정이면 얘는 올려야 되는 상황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26년 1월까지 1%, 26년 1월까지 1분기까지 1%고 이거의 시그널이 나오면 실제 금리가 1%니까 조금 금리가 전체적으로 다 높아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실제로 요거는 0.25는 기준금리고 1%까지 된 상태니까 사실상 2%까지 정상금리 상태로 간다. 그렇게 보시고 시장 대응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험사항은 다소 가장 큰 위험이었던 코리아 디스카운트는 거의 사라졌고요. 지금부터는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좋게 보시는 게 필요합니다. 저는 이제 내수랑 연결되는 종목들 나쁘지 않다 보고요. 혁신과 연결된 기업들 나쁘지 않다라고 봅니다. 이런 기업들이 앞으로 더 성장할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서 시장 대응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